야시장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밤에 보니까 더 예쁘네요. 와, 한국식 핫도그도 있네. 콘도그가 한국식 핫도그란 뜻이거든요. 저런 식으로 뭔가 한류를 발견한 느낌. <laughs> 아이스크림 같은 좀 후식 먹고 싶다. 후식. 디저트류. 두바이 초콜릿? 두바이 초콜릿?
Yes, Dubai chocolate.
Can I buy this two piece? Oh. Thank you.
Thank you too. Have a good day.
Have a good day too. 어우, 두바이 초콜릿. 드디어 여기서 한번 처음 먹어보고 있다. 한국에서도 잠깐 유행했을 때 두바이 초콜릿 그때 못 먹어봤는데 여기 아제르바이잔에 와가지고 두바이 초콜릿을 처음 먹어보겠네. 하나에 2마나트예요. 생각보다 비싸요. 2마나트면 1,900원? 1,900원 가량 합니다. 1마나트에 850원 가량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생각보다 비싸긴 하네. 이렇게 생겼고요. 두바이 초콜릿 한번 먹어볼게요. 엄청 고급진 녹차 키캣 먹는 느낌? 사실 그 돈 주고는 다시는 또 먹기는 힘들 것 같고 경험의 값이라고 좀 생각하면은 납득할 수 있을 정도? 경험 한번 좀 시기하네.